안녕하세요. 여보시게 <laughs> 노래나 시계입니다.
네. 애교가 좀 많으신 남자분이신 것 같고요. 를 들고
어, 카드가 갑자기 순식간에 없어지는 거예요.
아, 카드가 사라져요.
네, 네.
갑자기. 오.
별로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.
그러니까 말이죠. 요게 사라진다는 거죠.
네, 네.
저희가 찾으면 어떡합니까?
굳이 찾지 마세요.
네, 네. 사방으로 다 앉아 계시기 때문에 숨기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.
이쪽 분들만 좀 가만히 있어주세요.
네네. 아, 여기 이쪽에 뒤에 계신 분들만 좀. 자, 카드가 사라집니다.
잘 보셔야 돼요. 그리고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. 자, 보세요. 하나, 둘. 아, 이거 어떡하지? 지금 몇 시예요?
목표를 어디까지 잡고 오셨습니까?
저는 그냥 두 곡만 부르다 갈라 그랬는데 여기까지도 생각 안 했어요.
네. 네, 네.
저녁 약속해놨었거든요.
아, 저녁 약속.
지금 기다리고 있다가 사람들이 계속 연락 와요.
이랬는데.
네.
네네. 아.
무슨 방송한다고 사람들한테 얘기도 못하잖아요. 안 믿어요, 안 믿어, 사람들이.
그러니까. 아하.
아, 이러다 가왕 되면 그 사람들하고 인연 끊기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는 좀 바빠서요.
바빠서요.
예.
아, 저 자리엔 크게 욕심이 없습니까?
아이고, 저는 정말 그런 거 싫습니다.
빨리 끝났으면 좋겠구만.
예, 예.
네. 아, 요런 분들이 가끔 사고 치시거든요.
아유, 안 돼요, 안 돼요.
네네. 안 돼요. 아, 저 자리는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.
예, 아유, 아유. 이 쳐다보지도 않잖아요.
네네. 그러나 아예 아닙니다.
그냥 저 놔주세요.
아닙니다. 달라고 한 분은 이분이 <laughs> 처음이거든요.
아, 저기요. 궁금한 게 있는데 일부러 뭐 노래 못하고 뭐 망치고 그러는 거 아니죠?
아니죠.
그건 아니죠?
아, 그건 또 아니죠.
그럼 됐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네. 네.
근데 저분이요.
네.
의상도 제작한 것 같고 그래서 돈도 많이 들었을 텐데 저기 한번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이분은, 예, 예.
예, 저는 이거 입는 거거든요.
아, 아, 원래, 아, 그래요?
예, 어제 신발 하나 샀어요.
신발 산 거야.
예, 예.
아, 본인 거예요?
예, 예.
아, 네. 아, 이게 새 거네, 완전히.
다른 거 다, 이건 새 거예요, 이거.
완전 새 건데요?
예, 어제 하나 샀어요.
어제 하나 샀어요.
예.
여기 후보 결정전 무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지금부터. 왜, 뭐 할 말 있으세요?
노래를 저부터 하면 안 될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여보세요?
아니, 어차피 먼저 하나, 늦게 하나. 늦었어, 늦었어.
여보세요? 아, 저 사람 정말.
뛰어, 뛰어왔다.
빨리 가고 싶은 마음으로.
뛰어왔어, 뛰어. 빨리 반주 나오라고 속으로.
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는, 네, 그래서 굉장히.